아, 아, 적당히 내려올걸. 씨. 아, 졸라 힘드네. 어, 제가 사파에 온 지 이제 삼 일 차인데 어, 사파에 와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오자마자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어제 하루는 진짜 너무 아파서 하루 종일 잠 안 잤습니다. 지금 아직 이게 코가 맹맹해요. 근데 아무튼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진짜. Hello. Hello.
YouTube
유튜브, 유튜브. 귀여운 녀석들. 뒤에 살금살금 따라 붙더니 카메라 들이대니까 부끄러워하는 거 보소. 어? 여기는 시장인가 봐요. 이렇게 말린 육포를 좀 많이 팔더라고요. 요런 스카프 하나 살까? 요런 거. 이런 거 하나 나중에 유용할 것 같기도 하고. Hello. How much is it?
Việt Nam đồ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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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tnam dong.
Yeah. Việt Nam đồng. Việt Nam đồng.
Wow, too expensive. Yeah.
No, handmade.
No, no, no.
How much you pay?
Thank you. No, no. 내가 분명 저거 호스텔 주변에 오만 동에 파는 걸 봤는데 이십오만 동을 불러버리네. 내가 어? 호구로 보이나? 자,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뭘 할 거냐면 여기 사파에 오면은 사람들이 하이킹이나 트레킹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트레킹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가볼 곳을 미리 제가 검색을 해놨어요. 파인애플을 파네? 하나 사들고 갈까? 아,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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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예.
Hai mươi.
아, 오케이, 오케이, 예. Cảm ơn, cảm ơn.
Ngon quá.
<laughs> 파인애플 하나 샀습니다. 어, 이따가 배고플 때 먹어야지. 우와, 베트남산 치킨. 자메이카? 여기가 그 며칠 전에 광장에서 막 축제하던 그쪽인데, 와, 사람이 그때 엄청 많더라고요. 아.
Hello, motorbike.
No motorbike.
Somewhere village, silver waterfall.
No, no. 여기는 사파 노트르담 성당? 이거 약간 그거 아닌가? 그 고딕 양식 이런 거.
Been in the dark so so long. When I get a kiss, I think something's wrong. I'm leaving now. I'm leaving now.
Yeah. <laughs> You living here?
Uh, yeah, I, I tried to play music all around to make money.
와. Wow. 보면 완전 진짜 자유로운 영혼. 신발도 신지 않았어. Is this tip?
Yeah, I'd say thank you, man.
Good music. Good music, yeah.
Hi, how are you?
Hi. <laughs> What's your name?
What your name?
What's your, your name?
La.
Bla.
<laughs>
Hôm nay á, hôm đấy chứ.
Anh Tuấn biết văn phòng này đâu không? Chị Chi biết chỗ này ở đâu không? Văn phòng ở đâu không? Không chính thẳng không?
아, more, more.
Yes.
Okay, okay. Thank you. Yeah. Come on. <laughs> Do you know here?
Yeah, yeah, yeah.
Oh, inside?
Yes.
아, 와.
Mà nghĩ là nhà, nhà mình có có bán có bán vé xe đi Lào không anh?
제발 좀 싸라.
Ừ.
제가 알아본 가격으로는 어, 백사십만 동 정도 되거든요. 백사십만 동.
Mà anh chỉ cần biết giá thôi. In here we don't uh, have the bus to Laos. You can, yes.
No have?
Number of the bus station. They they sell yes.
There? Yes, I know. But very expensive.
Ừ.
Yeah. Thank you guys. Thank you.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아, 백사십만 솔직히 너무 비싼데? 칠만 원? 밥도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직까지 코가 좀 맹맹해서 아마 좀 듣기 불편하실 텐데, 예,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들어 볶음밥이 땡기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트레킹 열심히 해야지. 볶음밥에서 왜 함박 맛이 나지? 아, 이번 볶음밥 실패인데. 제가 치킨 볶음밥을 시켰는데 약간 한방 비스무리한 맛이 납니다. 음. 이건 내 웬만해서는 음식 잘 안 남기는데, 아, 이게 무슨 여기 보시면 이거 시커먼 게 다 이게 닭고기거든요. 근데 여기서 약간 누린내도 많이 나고 뭐 알 수 없는 약간 함박맛? 함박맛인데 그건 내가 아는 그런 함박맛도 아니야. 어, 그래가지고 그 이게 이 볶음밥에 배어가지고 알 수 없는 그런 맛이 납니다. 네, 그래서 더는 못 먹겠어요. 아우, 내가 여태껏 먹었던 볶음밥 중에 제일 별로였어 진짜. 아. 여기 사파에는 많은 소수민족들이 모여서 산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막 전통 의상 입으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앞에 이분들처럼 전통 의상 이쁘지 않나요? 이거, 이건 남자 건가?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다양한 무늬들이 있구나. 이건 또 전통 모자인가 보더라고요. 많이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여기는 아까 제가 있던 사파 타운에서 좀 외곽으로 많이 걸어 나왔는데 여기는 좀 이제 시골 느낌이 나네요. 약간 점점 이제 이런 건물들도 많이 안 보이고, 저기 보이는 높은 산이 판시판 산이라고 합니다. 저게 인도 차이나에서 제일 높은 산이라고 해요. 저기에 케이블카 타고 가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아요. 한 오만 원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오만 원은 지금 엄청 큰 돈이기 때문에, 아, 여기는 진심 진짜 뭐 아무것도 없다. 먹을 걸 좀 더 사올 걸 그랬나? 사람들 다 오토바이 타고 가는 느낌이 드는데 왜 걷는 사람 나뿐이야? Hi. 이 검정색 송아지는 또 처음 보네. 안녕. 야, 좀 샤워 좀 해라. 그 몸 털 떡진 거 봐라. 어? 아, 시원하니 좋네. 바람도 많이 불고. 제가 본 길이 이런 길이거든요. 예. 이렇게 신기하게 양말을 걸어놨네. 속옷도 걸어놨어. <laughs> 뭐야 이거. 더워서 힘이 없어 얘가. 어, 축 늘어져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마리. 왜 색깔이 다 달라? 쟤는 진짜 노란색 병아리고 쟤는 검은색 병아리, 회색 병아리. 진짜 네. 진짜
Sao?
Hello.
Hello.
<laughs> 이야, 완전 쑥대밭이 됐네. 여기가 뭐 무슨 용도로 있었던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은 확실히 쓰지 않는 것 같네요. 아, 이게 저 천장에 쌓았던 것들이 다 떨어진 거구나. 아, 아우 미지근해. 이 파인애플이 시기만 엄청 시고 달진 않네. 원래 새콤달콤 해야 되는데. 어, 지금 태워주겠다고 난 공짜인 줄 알았는데 돈을 달라네. 그게 얼마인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아, 너, 너, 너. 야, 씨, 십만 동, 씨. 장난 아니야? 아니, 뭐 어차피 크게 기대도 안 했어요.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쓴 돈이 십만 동이 안 되는데, 어? 다시 돌아가 볼게요. 아, 더 이상 못 내려가겠습니다. 아, 평지를 오래 걷는 거는 괜찮은데, 아, 진짜 운동 부족이야, 운동 부족. 아, 적당히 내려올걸. 씨. 아, 졸라 힘드네. 아, 이제 시작하는 외국인들도 있네. 아, 조금 앉아 있다가 어, 이제 이렇게 대로변으로 쭉 올라가면 되니까. 탄산음료. 탄산, 탄산. 환타 하나 먹을까?
아니 이거 지금 신발 찢어졌네. 이거 왜 이래? 와, 씨. 접착제 같은 거 있으면은 좀 붙을라나? 호스텔에 왔습니다.
You were hiking?
Yeah, 어, 라오차이.
Really, really hot today.
Yeah. 이게 무슨 새냐? 되게 신기하게 운다. 에이, come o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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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입니다. 지금 씻고 왔고, 와, 여기는 로비가 엄청 크네. 여기가 중앙 로비거든요. 이거 뭐지? 아, 이거 그거구나. 축구. 이게 근데 차 지나? 아, 차 지는구나. 같이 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못하겠네. 벽난로가 있네. 추울 때 떼나 봅니다. 보면은 이 그을린 거 봐. 많이 떼었나 봐. 그리고 여기는 뭐 개인실인 것 같고 방이 엄청 많아요. 네, 여기는 화장실이고. 아, 중요한 건 여기 호스텔 가격이 사천사백 원입니다. 매우 싸죠. 근데 위치가 조금 안 좋아요. 위치가 언덕길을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로 올라와야 이 호스텔이 있어가지고 오늘 라오차이 트레킹을 좀 해봤는데 음, 힘들었습니다. <laughs> 트레킹이나 뭐 등산 같은 거는 한동안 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덥기도 덥고 이제 점점 더워질 거거든요. 아, 아무튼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 왜 자꾸 따라와? 너 문 열면 방 안에 들어갈 거잖아, 그지? 따라오지 마. 오호, 올라가 얼른. 응, 그렇지. 착하네. 줘봐, 줘봐, 줘봐봐. 이 문 열라 하니까 또 들어오는 거 봐. 가시게, 응, 가시게. 오이.